지금 제가 이제 요 휠에 있는 코그를 떼서 다른 휠에다가 이제 끼워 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온갖 방법을 써도 이게 안 돼요. 공구가 휘고 진짜 막 몸무게를 실어서 막 올라가 보고 막 고무망치로 때리고 다 해봤는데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최후의 방법으로 이제 락링을 장착하지 않은 상태로 이 코그를 이제 스키딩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코그를 풀기 위해 스키딩을 하러 갔습니다. 자, 지금 나오는 친구는 진욱이 친구고요. 자, 아니 안 풀려! 아니 코그가 안 풀려! 아, 이게 맞나? 아니 저 진짜요, 보다시피 락링이 없습니다. 지금 코그만 지금 껴져 있고요. 제 생각에 이거 본드칠을 얼마나 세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잘못하면 타이어가 먼저 터지게 생겼습니다. 락링, 예. 자, 코그가 풀리지가 않습니다. 아. <laughs> 다음에 그 고쳐줄게. 코그 오면 내가 그 휠 바꿔 끼워줄게. 아이. 아, 결국 코그를 교체하지 못하고 쓸쓸히 돌려보냈습니다. 진짜 여태까지 수십 번을 교체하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네요. 아무 잘못이 없는 코그 푸는 공구만 휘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에 이제 아벤톤을 다시 튜닝해서 이제 새로운 영상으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